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부터 우연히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날씨 상황들을 보여주는 동영상들을 우연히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영상에서 보여지는 그러한 장면들이 이 시편 말씀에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어서 이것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정확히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다른 시편 말씀들과 그냥 비슷한 것으로 그냥 그렇게 읽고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시편 18편 말씀을 여러 번 읽게 하셨고 어느 날 제 마음에 주신 생각이 예수님이 이 땅에 강림하실 때 그 상황들을 이 시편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에게 비전을 보여주셨고 그 비전은 주님이 이 땅에 강림하실 때의 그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의 그 상황을, 강림하실 때의 그 상황을 자세히 이 시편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다는 그러한 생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시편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세상을 바라볼 때 너무나도 정말로 두려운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상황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의 지혜로는 어떤 것도 우리는 깨달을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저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정말로 보게 하실 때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하실 줄로 주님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께서 귀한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허락해 주셨으니 아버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저희가 주님의 기쁘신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저희의 마음을 주님 밝혀주시고 주님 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들을 귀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 눈을 열어주시어서 정말 이 말씀을 볼 때에 정말 저희들이 주의 뜻을 밝히 알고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1절 보시겠습니다. 오 나의 힘이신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리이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며 나의 구원자시라. 나의 하나님이시며 내가 신뢰할 나의 힘이시요 나의 방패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시며 나의 높은 망대시니이다. 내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를 부르리니 그리하여 내가 내 원수들로부터 구원을 받으리라. 죽음의 슬픔이 나를 에워싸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홍수가 나를 무섭게 하였도다. 지옥의 슬픔이 나를 에워쌌으며 죽음의 덫이 나를 막았도다. 이 부분을 보면 내가 내 원수들로부터 구원을 받으리라. 죽음의 슬픔이 나를 에워싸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홍수가 나를 무섭게 하였도다. 지금 죽음의 슬픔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지금 백신 접종으로 인하여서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정말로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하루에 정말로 몇십만 명이 지금 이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의 친정 식구나 지금 시댁 식구들이 지금 조금씩 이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죽음의 슬픔이 저를 에워싸고 있고, 또한 주위에서도 보면 정말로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정말로 홍수처럼 지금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하루에 몇십만 명씩 쏟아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볼 때는 정말로 셀 수 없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접종을 받고 홍수처럼 쏟아짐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이 시편 말씀처럼 죽음의 슬픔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지옥의 슬픔이 나를 에워쌌으며 죽음의 덫이 나를 막았도다. 내가 고통 중에 주를 부르고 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음성을 들으셨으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앞에 이르러 그의 귀에 들렸도다.
그때 땅이 진동하고 떨렸으며 산의 기초들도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이는 그가 진노하셨음이라. 우리가 고통 중에 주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땅이 진동하고 떨렸으며 산의 기초들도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이는 그가 진노하셨습니다. 땅이 진동하고 떨렸다. 이것은 어떤 지진을 묘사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산의 기초들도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이는 그가 진노하셨습니다. 주님이 진노하심으로 이 땅이 진동하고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지금 땅이 흔들리고 지금 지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만 해도 지난달이었나요? 도쿄, 제가 기억하기로 도쿄에서 그 직하 지진이 일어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제가 우연히 어떤 기사를 본 것 같은데요. 지금 또 한 세네 번씩 또 그 도쿄인지 그 근처인지 그 도시에서 지금 또 직하 지진이 일어날 그런 기미를 보인다고 합니다. 8절 그의 콧구멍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고 그의 입에서는 불이 나와 삼켰으니 그로 인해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기울이사 내려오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둠이 있었도다. 그가 구름을 타고 나셨으니 정녕 그가 바람의 날개를 타고 나셨도다. 그가 또 하늘을 기울이사 내려오시니 지금 주님께서 하늘을 기울이시고 내려오신다. 이 내려오신다는 것이 그 강림하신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강림을 하시니 주님의 발 앞에 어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 세계에서 그 어두운 구름이 지금 전 세계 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영상들이 지금 곳곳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가 구름을 타고 나셨으니 정녕 그가 바람의 날개를 타고 나셨도다. 주님께서 바람을 타고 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유튜브에 올라오는 그 동영상들을 보면 아주 무서운 바람, 어떤 토네이도라든지 아주 급한 돌풍 이런 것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 세계 곳곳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말씀에서 주님이 그 바람을 타고 나신다는 것입니다. 그 바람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돌풍이나 그런 토네이도와 같은 그런 바람 가운데 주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11절 그가 어둠으로 그의 비밀 처소를 만드셨으니 그를 두른 그의 장막은 검은 물들과 하늘의 짙은 구름이었도다. 주님께서 어둠으로 주님의 비밀 처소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마지막 나팔이 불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아직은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계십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이러한 어둠으로 주님의 비밀 처소를 만드시고 사람들로부터 지금 그 모습을 숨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뒷부분 보면 하늘의 짙은 구름이었도다. 그를 두른 그의 장막은 검은 물들과 하늘의 짙은 구름이었도다. 지금 전 세계에서 전 세계 하늘에서 이 어두운 짙은 구름들이 지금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 구름들이 정말로 무서울 정도로 그런 짙은 색이고 정말 그 구름들을 보고 있으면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구름들이 지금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짙은 구름을 보고 있으면 정말로 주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됩니다. 12절 그의 앞에 있는 광채에서 그의 짙은 구름이 지나가니 우박과 숯불덩이가 내렸도다. 지금 또한 그의 짙은 구름이 지나가니 우박과 숯불덩이가 내렸다는 것입니다. 지금 또한 전 세계에서 우박이 정말로 미친 듯이 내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유럽, 어디 뭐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할 것 없이 전 세계에 걸쳐서 지금 이 우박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 우박은 다른 성경 구절에서도 주님의 어떤 임재와 심판의 도구를 나타냅니다. 욥기서에서도 보면 욥기서 38장에 보면 주님께서 전쟁과 교전의 날을 위하여, 즉 환난 날에 위하여 주님께서 이 우박을 어떤 전쟁의 어떤 도구로서 이 우박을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다고 그러한 구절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도 보면은 이 땅에 주님의 심판이 임할 때 이 우박들이 정말로 엄청나게 큰 우박들이 이 땅에 쏟아집니다. 그래서 이 우박으로 인해서 정말로 농작물들과 같은 그런 식물들, 나무들이 그 해를 입게 되고 이로 인하여서 또한 어떤 기근과 같은 그런 또 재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박, 지금 전 세계에서 미친 듯이 내리고 있는 이 우박이 또한 주님의 심판을 나타냅니다. 주께서 또한 하늘에서 천둥을 발하셨고 가장 높은 분이 음성을 내셨으니 우박과 숯불덩이가 내렸도다. 주님께서 또한 하늘에서 천둥을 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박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숯불덩이는 어떤 불덩이 같은 건데 이것은 정말로 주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실 때 그때 정말로 하늘에서 쏟아질 것입니다. 정녕 그가 그의 화살들을 쏘아서 그들을 흩으셨으며 번개들을 쏘아서 그들을 폐주시키셨도다. 13절 보면 주님께서 천둥을 발하셨고 그 다음 14절을 보면 주님께서 번개를 쏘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 세계의 하늘에서 이 천둥과 번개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또 이 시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주님 오심이 임박했다는 것을 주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지금 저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때 오 주여, 주의 책망과 내쉬는 콧김에 물들의 통로들이 보였고 세상의 기초들이 드러났나이다. 그 주님 오시는 그때에 물들의 통로들이 보이고 세상의 기초들까지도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에서 그 여섯째 인이 떼어질 때에 그 기록된 말씀들과 정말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16절 말씀, 그가 위에서 보내시어 나를 취하시고 많은 물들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그가 위에서 보내어 나를 취하시고, 여기서 취하셨다는 것은 잡으셨다는 말입니다. 손으로 잡으시고 많은 물들 가운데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여기서 많은 물은 대환란을 상징한다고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대환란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주님께서 위에서 그 천사를 보내시어서 이 다윗을 이렇게 붙잡게 하시고 그런 대환란을 상징하는 많은 물들 가운데서 그 다윗을 건져내는 그런 어떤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사실 이 16절 말씀은 몇 달 전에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비전 가운데 이러한 장면과 정말 유사한 그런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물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제가 빠져 있었고, 그런데 물들이 계속 불어났습니다. 불어나서 어느 순간 그 물들이 제 목에까지 찼는데, 그 목에까지 물이 차서 제가 막 허우적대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흰옷을 입은 그 날개 달린 천사가 갑자기 내려와서 저를 낚아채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 그 비전을 보고 나서 어느 날 우연히 이 시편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16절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비전과 동일한 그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위에서 보내시어 나를 취하시고 많은 물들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그래서 이 많은 물은 대환란을 상징하고 그 대환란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님의 그 백성들을 건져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며칠 전부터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그런 날씨 상황들을 나타내는 그 동영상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그 동영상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시편 18편 말씀이 지금 정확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상황들은 다른 성경 구절들에도 많이 기록이 돼 있지만 여기 시편 18편 말씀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어서 이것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백신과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정말로 너무나도 슬픔 가운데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저 또한 너무 가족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그러한 지금 슬픔과 고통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럴 때일수록 더욱 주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주셨고, 또한 주님께서 이러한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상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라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며 모두 승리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